아유, 조직원이 뭐 제대로 된 놈이 하나도 없어 도대체 말이야. 그만하래 이제! 콘서트 왔어 지금! 어디서 왔어 바로?
속초에서 왔잖니.
누구 밑에 있었어?
속초 운윤이 형님이 되셨습니다 형님.
뭐 가족들 데리고 왔어 뭐야? 너는 뭐야 임마 이게!
나 켄타우루스로 위장을 했어.
이러고 뛰어왔냐?
뛰어오기는 버스 타고 왔지. 야, 다리가 4개니까 버스비를 2배로 받더라.
이 자식이만!
야, 앉지도 못해 서서 왔어.
빨리빨리 오지 마. 뭐야 이 개는 이거? 어?
아, 우리가 수배가 떨어져서 이 개가 우리를 망을 봐줄 거야.
어. 개는 어디서 갖고 왔어?
아, 이번에 속초 운윤이 형님이 속초에 애견샵을 냈잖니.
어.
야, 거기 귀엽고 말 잘 듣고 싸놓은 개가 많더라 많아.
그래? 무슨 개가 있는다 그래?
아, 속초 운윤이 형님네 애견샵에 어떤 개가 있냐면은 주인 말을 잘 듣는 운윤이네 진돗개, 그리고 사냥을 잘하는 운윤이네 풍산개, 싸가지가 없는 실실조개, 그리고 담배를 피는 대가리 피도 안 마른 개, 그다음에 세수를 잘하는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야, 나는 이런 예능이 재밌어.
그래서 인마 네가 데려온 개가 뭐야?
개를 내가 여러 마리 데려왔는데.
뭐야 이건? 에?
이게는 힘든 일이 있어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는 개야.
뭐야 이게는? 웃음을 잃지 않는 개라고? 이게 이름이 뭐야?
웃는 게 웃는 게.
이 자식이 지금! 얘 머리가 왜 이래?
아, 이거는 가수 현미가 키우는 개잖니.
개가 머리가 왜 이래? 에? 이게 이름이 뭔데? 뭐해 임마 니가 거기서!
간지러워.
야, 이 자식아, 뭐 망을 볼 수 있는 개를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이 개가 있잖니. 이게는 속초 운윤이님이 미국에서 직접 가져온 개야. 영어만 하면 지저대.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어?
후레똑 hello.
그만하래! 야, 이 자식아, 너만 보면 자식아 내가 스트레스가 받아요 아주. 어?
뭐 스트레스?
그만하라고 이 자식! 너는 안 됐어, 좀 맞자. 어? 일로 와. 너 좀 맞자 이 자식아. 어? 맞아야 되겠어 이 자식. 어? 네가 막 우리 조직에 들어와서 도대체 한 게 뭐야 임마?
내가 왜 한 게 없니?
아니 이 조직 혼자 키웠어? 내가 대신 칼 맞아가면서 얼마나 형님 밑에 개처럼 있었는데 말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니야?
I love you.
오, 씨. 뭐야? 야,
가만히! 이 자식들 정말!
야, 분위기가 안 잡히네. 분위기가 안 잡혀.
아이, 뭐야? 아이고 형님, 여기 숨어 있었네.
야, 네가 이걸 어디라고 하, 이 자식아.
이제 형님 보는 것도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 자식은 어린 놈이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형님은 개념이 없어.
얘는 신발이 없어. 여기 농파티가 열렸군. 농파티?
아이고, 아유.
그만하라, 이 자식! 너 꺼져. 내 눈앞에 사라져. 내 눈앞에 사라져, 이 자식아!
아, 꺼지면 되잖니. 아, 더럽게 승질내네.
다신 나타나지 마.
안 와.
이 자식.
저는 오늘 저작거리에 나갔사옵니다. 근데 요즘 백성들 사이에서 줄임말 쓰기가 그렇게 유행입니다.
줄임말이라. 어이, 어떤 말을 쓰더냐?
네. 복세편살.
어? 그건 무슨 뜻이냐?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는 뜻이옵니다.
호호, 좋은 뜻이로다.
그리고 아바마마를 향한 줄임말도 있사옵니다.
나를 위한 줄임말. 어떤 말이 있느냐?
호랑이 기운을 가진 이 세상을 구원하는 자라고 하여 호구라고 하옵니다.
이 녀석 이거, 아이, 그 별로구다. 뭐 다른 말 없더냐?
그리고 이런 말도 돌아옵니다. 고품격 있고 자상하다고 하여 고자라고도 합니다.
이 애는 <laughs> 고자가 아니니라. 응?
제가 아바마마 고자인 거 압니다.
이 녀석이 이게
아바마마, 그리고 이런 말도 있습니다. 아바마마가 시집기를 좋아하고 방탄한 삶을 살지 않으며 세상을 구원한다고 하여 그런 말도 있습니다.
시집기를 좋아하며 방탄 <laughs> 생활을 하지 않고.
네, 시집기 좋아하지 않습니다. 절대 방탄하지 않습니다.
그게 방송이 되느냐?
시집기를 좋아하고 방탄한 삶을 살지 않고 세상을 구원하는 자.
뭐야, 시, 그래, 방.
시, 방, 구. 지방구.
아, 무슨 일이야?
전하께서 찾으십니다.
아, 무슨 일이야?
예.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일이 있으니까 불렀지.
Can I help you?
아유 씨.
무슨 일이야?
세자 책봉 하려고 부른 거 아니야?
수석봉.
그래 세자 책봉.
수석봉.
그래 세자 책봉.
수석봉.
얘만 보면 진짜 내가 기가 막힌다. 진짜 기가 막혀. 어?
기가 막혀.
그래 인마 기가 막혀.
기가
그래.
기가로 기가로 기가로.
아유 얘만 보면 진짜 이가 갈려가지고 그냥.
이가로 이가로 이가로.
그만해 이마 이 자식아. 도대체 이거 어디서 왔어 이게?
을지
하지마! 진짜 이래가지고 어떻게 세자 책봉을 해 도대체?
수석봉.
아니 그래 세자 책봉!
수석봉.
그래 세자 책봉!
수석봉.
왜 자꾸 따라 이거를! 아유,
누구요?
네 아빠라고 이 나라 임금!
아, 임금님이요?
그래.
임금님이요?
그래.
임금님이요?
미치겠네 정말.
임금님이?
시방구.
아유 시방구를 왜 해 거기서?
임금님이.
시방구.
하지마 너!
임금님이.
임금님이라고 하면 되지 왜 뒤에 미자를 붙여 미? 어? 미를 빼면 될 거 아니야. 너 미 하지 말았어. 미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게.
미 하지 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미 하지 마. 이 자식, 이 자식. 짐이 말하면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알았어, 지미.
하지 마 미. 너는 이 애비가 불쌍하지도 않은 게야? 응?
불쌍하냐고요? 아니, 불쌍한 게 누군데?
뭐?
아버지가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데? 지금 아버지 때문에 우리 엄마가 지금 어디가 있는데 지금?
궁궐에 있잖아.
그랬나? 그랬니? 예, 그랬사옵니다. 그랬나 보다.
자식이 있으면 뭐하노? 한 놈은 철이 없고 한 놈은 바보고 또 한 놈은 더 바보고. 예전엔 이러지 않았는데 아휴, 예전 진호 왕자가 머리를 다치기 전에는 참 화목했었는데 그때로 돌아가면 얼마나 좋을꼬.
아버지,
왜?
제가 돌아왔습니다.
어? 진호 왕자냐? 진호 왕자!
이거.
돌아가 줄래? 할 수 없는데. Oh baby, oh oh oh, to me so so crazy.
머리 다치기 전으로 돌아오랬더니 이걸로 돌아온 게야? 돌아버리겠네 정말.
속초 운현이 형님이 이번에 속초에 짬뽕 가게를 냈는데 야, 그거 뭐 대박 났더라, 대박 났어.
그거 뭔 짬뽕이 있는데?
아, 속초 운현이 짬뽕집에 뭐가 있냐면은 운현이네 백짬뽕, 운현이네 굴짬뽕, 운현이네 크림짬뽕, 그리고 제일 잘 팔리는 게 스식뽕.